안녕하세요, 바닷가입니다. 오늘은 음성 지원이 됩니다. 앞전에 영상은 시간이 없어서 간단하게 소개만 한 데다 카메라 초점을 고정을 안 시켜놔서 이리저리 막 튀고 그래서 아무튼 오늘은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받은 하늘소 정식 명칭은 버드나무 하늘소라고도 하고 버들 하늘소라고도 부릅니다. 둘 다 똑같습니다. 차이는 없어요. 일단 버드나무 하늘소의 학명은 Megopis sinica 라고 합니다. 가장 쓸데없는 게 학명인데, 아, 내가 지금 무슨 얘기를 하는지 구독 안 하실라. 자, 본론으로 다시. 피해 수목인 기주식물로는 벚나무, 사과나무, 오리나무, 지식백과에 기재되어 있는데 참나무, 소나무, 잣나무, 버드나무에서도 아주 다양하게 발견이 되고 있습니다. 한국을 비롯한 일본, 아시아, 유럽 일부 지역에서도 발견됩니다. 이 녀석은 특이한 게 울지 않습니다. 기존의 하늘소들은 낑낑대면서 가슴 쪽 부분을 비벼서 내는데 고양이 울음소리나 매미 울음소리 같기도 하고 아주 귀엽습니다. 손끝은 여치처럼 지렛대 모양입니다. 제가 여치 영상에서 오리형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지렛대 형태랑 비슷하더라고요. 게다가 똑같이 빨판은 있는데 아주 약해요. 더듬이는 대부분 딱정벌레처럼 신호나 기후, 의사소통, 리드용으로 사용되고요. 그런데 재밌는 건 하늘소들은 더듬이를 닦으면서 꽃단장을 해요. 한 마리 있을 때는 거의 못 보는데 암수 같이 있을 땐 자주 목격하게 됩니다. 버들 하늘소 같은 경우는 일반적인 하늘소에 비해서 원시적으로 생겼습니다. 거의 장수 하늘소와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얘네는 학명이 또 다르죠. 장수 하늘소는 Callipogon 속에 있고 버들 하늘소는 Aegosoma 속에 있습니다. 느릿느릿 양반이에요. 얘네들 또 잘 도망가지도 않고 마치 투우를 보듯이 아주 멋집니다. 이번에 산란을 받았는데 한 개체만 해도 여기저기 어마어마하게 산란을 합니다. 산란이 끝나면 얼마 못 가서 암컷들은 바로 죽어버립니다. 하늘소 알은 건조하면 변색이 되고 습도가 높으면 흰색이 되는데 어릴 때 제가 털두꺼비 하늘소 브리딩 실패해서 이번에는 조금 더 공부하고 연구도 할 겸 인공 부화를 시켜볼 예정입니다. 아마도 미끈이랑 합하면 1000두는 되지 않을까 싶은데 뭐 실패는 하되 의미 없는 실패보단 의미 있는 실패가 더 의미가 있기 때문에 잘 아무튼 가실 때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우리나라에서 장수하늘.